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일. Tri-band를 지원하는 와이파이 세븐 유에스비 무선랜 카드입니다. 피씨아이 방식의 무선랜 카드에 비해 유에스비 형태 제품은요, 상대적으로 느린 속도의 와이파이만 판매가 되었는데요. 생각보다 빠르게 와이파이 세븐을 지원하는 유에스비 제품들이 많이 등장했습니다. 컴패스트 제품으로 유에스비 형태로 간편하게 피씨 유에스비에 연결하세요. Tri-band를 공식 지원하며 최대 육천오백 메가 속도를 제공합니다. 유에스비 형태이기 때문에 간편하게 연결하여 빠른 무선 인터넷 제공합니다. 리얼텍 알티엘 팔일구이 에이유 칩셋 사용하고 있으며 두 개의 안테나 제공합니다. 더블유피에이 쓰리 암호화 지원하며 dual 사이즈 방열판 형태 디자인 채용했습니다. 윈도우 텐, 윈도우 일레븐 모두 지원합니다. 간편하게 유에스비 형태로 무선 데스크탑 만들어줍니다. 가장 최신 제품이자 차세대 와이파이 세븐 규격 이용해보세요. 넘버 이. 충분히 수요가 있기에 작은 크기도 나오지 않을까 했었는데요. 생각보다 늦게 등장을 한 십오 점 육 인치 스마트 티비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비마웬 제품으로 십오 점 육 인치의 구글 티비 오에스 탑재했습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 삼백 칸델라 논터치 제품입니다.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 칠십이 퍼센트 엔티에스씨, 구십오 퍼센트 디씨아이피 쓰리 지원합니다. 삼 밀리세컨 응답 속도, 휴대용 모니터 백 헤르츠, 구글 티비 모두 육십 헤르츠 지원합니다. 구글 티비는 이 기가 메모리, 팔 기가 저장 공간, 티에프 카드 슬롯 제공하고요. 영상 시청용으로 태블릿보단 큰 화면으로 써요. 휴대용으로 놓고 사용하기에 훨씬 괜찮은 크기 보여줍니다. 제우스랩 십팔 점 오 인치 제품이 크거나 부담스럽다면요. 좀 더 저렴한 십오 점 육 인치 구글 티비 휴대용 모니터 사용해보세요. 넘버 삼. 에이엠디 에이엠포 기반의 가성비 씨피유입니다. 오천칠백 엑스가 큰 인기였다면 현재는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 씨피유가 인기 높아요. 두 제품 간 차이점이라면 게임용으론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를 추천하는데요. 오히려 최대 clock은 오천칠백 엑스 제품이 더 좋기에 환경에 맞게 구매하세요. 게임용이 아닌 일반적인 작업 환경에서는요, 오천칠백 엑스가 훨씬 더 좋은 성능 보여주며 가격대도 더 저렴합니다. 게임에서의 프레임 차이가 어마어마한 차이가 아니기에요. 가격 대비 전반적인 성능을 고려한다면요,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보단 오천칠백 엑스 씨피유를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에이엠포 기반 에이엠디 제품을 현재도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죠. 저도 아직 에이엠포 기반인 오천칠백 엑스를 메인으로 쓰고 있는데요. 현역으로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굳이 에이엠 파이브 기반 업그레이드가 필요 없다면요. 오천칠백 엑스 시리즈 구입하셔도 앞으로 몇 년은 거뜬하지 않을까 싶네요. 현재 본문에는 씨피유 이 종 모두 링크 남겨두었습니다. 넘버 사. Tenkeyless 풀알루미늄 키보드인 엠초이스 지엑스 팔십칠입니다. 요즘 대세인 풀알루미늄 키보드로 인기 굉장히 많은 모델입니다. 칠오 배열 키보드가 인기를 끌고 있긴 하지만요. 꽤나 불편한 키 배열 때문에 국내 사용자들은 대부분 tenkeyless를 선호합니다. 레이니 칠오와 흡사한 타건감과 완성도를 갖춘 모델로서요. 국내 사용자들이 즐겨 쓰는 tenkeyless 기반의 풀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고요. 여러가지 키보드 스위치 옵션 선택도 가능합니다. 유무선 블루투스 지원하며 가스캡 방식으로 타건감도 유명합니다. 후면에도 backplate 디자인 채용해서 고급스러움 갖추고 있습니다. 워낙 인기 많은 가성비 모델로서 키보드 좋아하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넘버 오. 가성비 정말 좋은 인기 멀티허브 제품입니다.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내려왔지만 환율이 좀 아쉽긴 합니다. 각종 포트가 부족한 노트북 이용할 때 필수 제품으로요. 유에스비, 에이치디엠아이, 피디 충전과 이더넷 포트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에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탑재도 가능해 올인원 형태로 사용 가능합니다. 외장하드 따로, 멀티 허브 따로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되고요. 하나로 에스에스디, 외장하드 케이스부터 멀티허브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 하나만큼은 정말 좋은 제품으로요. 실제 판매량도 꽤나 많고 인기 높습니다. 다만 에스에스디 쿨링의 경우 전용 제품에 비해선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피씨아이 사 점 영 규격의 에스에스디는 발열이 심하기 때문에요. 안정성을 절대적으로 보신다면 전용 케이스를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네요. 넘버 육. 이번에 구입을 한 신제품 카플레이 모니터죠. 단독 소개를 해드린 제품으로 십일 점 사 인치형으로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앞선 카플레이 모니터에 비해 높은 해상도를 갖추고 있어서요. 한층 더 또렷하고 선명한 화질 갖추고 있습니다. 모델에 따라 에이디에이에스, 엘디더블유에스 지원 차이가 있습니다. 전방 포케이 녹화와 여러 편의 기능 찾으신다면 에이치 칠십 프로 모델 사셔야 하고요. 카플레이 또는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만 쓰신다면요. 에이치 칠십 모델만 구입하셔도 괜찮습니다. in-cell 디스플레이 방식으로 개선되면서 해상도가 확 높아졌고요. 화질이나 색감이 달라져 한층 더 따뜻한 색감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영 점 일 인치 커졌지만 십일 점 삼 인치와 십일 점 사 인치의 차이 거의 없습니다. 앞서 출시한 모델과 달리 다시금 후면 측방 포트 위치하고 있어서요. 연결성도 좋아진 가장 큰 십일 점 사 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넘버 칠. 프리스타일 디자인의 썬딜 빔 프로젝터입니다. 에이치와이 삼백 시리즈가 인기가 많은데 흡사한 디자인을 채용한 모델입니다. native 천팔십 피, 안드로이드 십삼 오에스 탑재, 이백칠십 도 회전 지원해서요. 에이치와이 시리즈보다 더 나은 스펙 갖추고 있네요. 여기에 사백오십 안시 지원에 화질이나 밝기면에서 더 개선된 모델입니다. 삼 와트 스피커 채용했으며 자동 keystone까지 지원해 사용하기 간편합니다. 전반적으로 에이치와이 삼백 시리즈보다 개선된 스펙 보여주고요. 빔 프로젝터 전문 브랜드답게 기능적인 측면도 괜찮습니다. 오에스 업그레이드가 거의 불가능한 에이치와이 시리즈에 비해 안드로이드 십삼으로 최신 오에스 탑재하고 있다는 점에 구동 성능도 좋아졌습니다. 가성비적인 면에서 보면 꽤나 괜찮아 보이네요. 넘버 팔. 금전적인 부분이 크지 않다면요. 앞서 소개한 썬딜 티디 팔십 더블유 보단 티디에이 식스 더블유 이 제품을 추천드려요. 빔 프로젝터는 밝은 안시가 깡패이기 때문에요. 스펙적인 부분보단 더 밝은 안시를 제공하는 제품이 좋습니다. 최대 출력 칠십오 와트 정도로 적은 전력의 천 안시 정도를 제공하는 모델입니다. 에이치와이 시리즈나 앞서 소개한 티디 팔십 더블유에 비해 두 배 정도 밝은 안시 제공해서요. 한층 더 쾌적한 시청이 가능한 가성비 모델입니다. 물론 천 안시 정도도 실제 아쉬운 부분은 충분히 있긴 한데요. 라이트하게 사용하기엔 충분히 괜찮은 수준입니다. 오토포커스, auto keystone 지원하며 native 천팔십 피 지원하고요. 안드로이드 구 오에스 내장되어 있어 오티티 앱 설치도 가능합니다. 오 와트 스피커 두 개 탑재해 내장 스피커도 꽤나 준수한 수준입니다. 넘버 구. 독특한 디자인의 쓰리 인 원 맥세이프 무선 충전기예요. 공간 활용이 뛰어난 디자인을 채용한 모습이 이색적인데요. 캡슐 형태로 원형 디자인으로 공간을 덜 차지하는 형태 보여줘요. 아이폰, 애플워치, 무선 이어폰까지 모두 충전 가능하고요. 사십오 도 각도 거치 제공해 충전 겸 거치대로서 사용하기 좋네요. 아이폰은 삼백육십 도 회전 거치 가능한 형태 제공합니다. 애플워치 충전기는 접이식 방식으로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두세요. 더욱 심플하고 깔끔한 충전기 디자인 보여줍니다. 측면에는 컬러 라이트링 채용해 은은한 조명 연출도 보기 좋습니다. 여러가지 라이트 모드 제공하고 있고요. 충전기 컬러도 사종이나 제공의 선택의 폭이 넓은 모델입니다. 심플하고 독특한 디자인의 맥세이프 무선 충전 거치대입니다. 넘버 십. 카메라 액세서리 조명 브랜드인 고독스 엑스 쓰리 트리거입니다. 대부분 카메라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고독스 엑스 쓰리 트리거는 간편하게 무선 동조를 지원해서요. 플래시나 조명을 무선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물건이죠. 브랜드별 티티엘, 이티티엘 모두 지원합니다. 전면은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채용해 모든 작동 터치 조작 가능합니다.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채용해 원하는 설정값 조절도 편리합니다. 팔백오십 밀리암페어 배터리 내장하고 있고 대기시간 칠 일 정도 되네요. 완충 시 최대 육천 번의 플래시 동조 가능한 효율성 보여줍니다. 조명을 자주 이용하는 분들은 은근히 많이 쓸 수밖에 없는데요. 브랜드별 모두 구매 가능하며 가성비 뛰어난 제품입니다. 넘버 십일, real 이십사 비트 decoding을 지원하는 데스크탑 피오 케이 십일 알투알 앰프입니다. 이 바닥에서 이름 좀 날린 피오 제품인데요. 대부분 휴대용 앰프, 데스크탑 앰프를 주로 판매하는 브랜드로서요. 사용자들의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네이빙 브랜드 제품입니다. 작은 form factor로서 뛰어나고 우수한 성능 갖춘 앰프로서요. 올해 새롭게 등장한 모델로 사 채널 덱을 사용했습니다. 해상도 향상과 왜곡 감소 뛰어나고 채널당 두 개의 저항 배열 구성해서요. 일반 헤드폰 앰프나 덱보다 낮은 노이즈를 제공해 음질을 향상시켰고요. 유에스비-C, optical, 동축 육 점 삼오 밀리미터와 사 점 사 밀리미터 밸런스, 알씨에이 출력 지원합니다. 비오버샘플링과 oversampling 모드로 재생 선택 가능하고요. 최대 삼백팔십사 킬로헤르츠의 샘플링 속도로 upsampling까지 지원합니다. 가성비 뛰어난 피오 앰프입니다. 넘버 십이, 알리 베스트셀러는 에이치와이 삼백 빔 프로젝터죠. 맥큐빅 제품으로 이백육십 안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이치와이 삼백 시리즈가 이백 안시로 알고 있었는데 개선 모델인지는 확인이 필요합니다. 디자인 차이는 미세한 차이 정도만 있는 제품으로서요. native 해상도 칠백이십 피 지원, 이백육십 안시 제공합니다. 안드로이드 십일 오에스 탑재되어 다양한 앱 컨트롤도 가능합니다. 백팔십 도 유용한 투영각도 조절 가능하고요. 최대 백삼십 인치 크기까지 투명돼서 시청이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 탑재와 와이파이 육 제공해서 연결성도 좋습니다. 워낙 가성비 제품이기 때문에 따로 설명이 필요 없는 모델입니다만 워낙 파생된 제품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어떤 것을 구매하셔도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만 상품 페이지 여러 곳에서 이백육십 안시를 제공한다고 표현을 한 것을 보니까요. 밝기가 조금 더 개선된 모델이 아닐까 싶네요. 가성비 뛰어난 알리 베스트셀러입니다. 넘버 십삼, 가성비 괜찮은 미니 피씨인 파이어벳 에이케이 투 플러스입니다. 엠백 씨피유 탑재했고 팔 기가 메모리 이백오십육 기가 에스에스디 제공 모델입니다. 워낙 판매량도 많고 인기 많은 모델인데요. 엠백 탑재된 미니 피씨 사양들이 대부분 비슷비슷합니다. 일부 모델의 경우 포트 제공 차이가 발생을 하기에요. 꼭 필요한 포트나 활용적인 부분을 고려해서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십이 볼트 이 점 오 암페어 전원 어댑터 연결하는 제품이고요. 블루투스 사 점 이 지원과 와이파이 오 지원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두 개 제공해서 dual 모니터 구성 가능합니다. 전면에 전원 버튼과 유에스비 포트 세 개나 제공해서요. 포트 이용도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 있겠네요. 가로 세로 거치가 자유로운 모델입니다. 딱히 고사양의 윈도우 피씨가 필요 없다면 이런 거 하나만 있어도 충분하죠. 웹서핑부터 영상 시청까지 가성비 뛰어난 모델입니다. 넘버 십사. 최근 알리에서 큰 판매량과 인기 얻고 있는 제품이죠. 모션 데스크 책상으로 하나의 모터로 구동하는 제품이지만요. 성능이나 품질 소음 모두 만족도가 높다는 인기 제품입니다. 양쪽 단일 다리로만 지탱을 하는 구조이지만요. 생각보다 튼튼하고 흔들림 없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상판 길이 천이백 사이즈 제품으로 단일 상판으로 되어 있고요. 천사백 모델의 경우 분리형 상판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동으로 편리하게 책상 높이 조절 가능하고요. 마지막 설정값 저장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작동 패널 따로 제공해 편리하게 높낮이 조절 가능합니다. 모션 데스크 가격대를 고려하면 충분히 납득할 만한 가격의 제품입니다. 넘버 십오. 대시보드형 카플레이 모니터 많이 쓰시잖아요. 룸미러 형태의 카플레이 모니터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십이 인치 룸미러 제품으로 대시보드형 카플레이 모니터를 그대로 넣은 제품입니다. 룸미러에 장착하는 형태로 평소엔 룸미러로 쓰세요. 화면 분할 기능을 통해 무선 카플레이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이용 가능합니다. 스펙도 동일하기 때문에 빠른 부팅과 포케이 블랙박스 제공하고요. 후방 카메라 연결까지도 가능해 실용성 좋습니다. 비티 오디오 연결 방식까지 그대로 제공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대시보드에 올려두긴 불편한 분들이 룸미러 형태를 많이 써요. 일 대일 화면 분할 기능으로 룸미러와 카플레이 또는 전후방 카메라 등 여러 기능을 분할해 사용할 수 있어 불편함도 적습니다. 룸미러 하나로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십이 인치 룸미러 카플레이입니다. 넘버 십육. 베이스어스 쓰리인원 차량용 멀티 유에스비 시거잭인데요. 저도 하나 메인으로 쓰고 있는 모델인데 활용성 진짜 좋습니다. 토탈 피디 백이십 와트 지원하는 모델로 다른 제품에 비해 살짝 긴 형태 보여주는데요. 이유는 유에스비-A, 유에스비-C 포트와 함께 시거잭을 제공한다는 점이에요. 최근 많은 차량용 유에스비 시거잭은 유에스비 단자만 제공하는데요. 간혹 시거잭 전원을 필요로 하는 차량 용품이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유에스비 시거잭을 분리한 후 이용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 번거로움 없이 유에스비 두 개 포트와 함께 시거 단자를 함께 이용하세요. 유에스비-C, 유에스비-A 모두 최대 삼십 와트 출력을 보여주고요. 시거 단자는 육십 와트 출력 속도를 갖춰 동시 세대 충전 가능합니다. 시거잭 전원 사용을 필요로 하는 장치 많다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넘버 십칠. 요즘 키보드에도 대부분 노브 다이얼이 달려있어 사운드 조절 편한데요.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스피커에서 직접 볼륨 조절을 해요. 보통 책상 끝쪽에 붙여놓기 때문에 볼륨 조절이 불편하죠. 키보드 단축키로도 가능한데 익숙함의 차이인지 몰라도요. 아직까지 직접 스피커 볼륨 조절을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유그린 외부 오디오 인터페이스입니다. 유에스비 형태로 노트북, 데스크탑에서 모두 이용 가능하고요. 이어폰 단자 두 개, 마이크 단자 한 개도 제공해 연결 확장성도 좋습니다. 또한 음소거 버튼과 이어폰 음소거 버튼도 채용했고요. 노브 다이얼도 갖추고 있어 이걸로 스피커 볼륨 조절도 가능합니다. 데스크탑 못지않게 노트북에서 사용하기도 편리한데요. 노트북의 경우 보통 function 키로 작동을 하고 키가 작잖아요. 시원하게 노브 다이얼로 확장성과 볼륨 조절까지 시원하게 해보세요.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예요. 즐거운 쇼핑 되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